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공부방 영상이고요. 예, 지금 3월 26일 오전 6시 27분 아침 새벽입니다. 2차전지 쪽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2차전지 포스코케미칼 말씀드릴게요. 수급면에서 보면은 그냥 쏘쏘하다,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 차트 보시면 이제 이게 제가 이제 N자 목표치 막 이렇게 잡아놓은 건데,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일봉 차트상으로 반등을 준다면 이 이탈된 전저점 여기 45,800, 800원, 900원까지도 일단 가능해 보이긴 하나, 여기 이쪽 라인 이탈된 전저점보다는 요 음봉의 시가 정도 될 것 같아요. 음봉의 종가죠. 종가 44,600원까지는 반등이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고요. 30분 봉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30분 봉의 텍스트만 좀 바꾸겠습니다. 25일로 바꾸겠습니다. 26일인데 어차피 장전이니까 25일로 바꾸고, 제가 지금 N자형 잡은 목표치는 45,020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주진 않은 거죠. 근데 이제 이 시장 상황에 따라 좀 바뀌긴 하겠는데, 현재 지금 이탈된 저점인 이쪽 41,400원 라인을 지금 갭으로 돌파하고 살짝 밀렸다가 다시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만 오늘 시장에서 또 안착을 해준다면 45,000원까지 일단 가능하다고 보겠고, 밑으로 내려온다 그래도 갭을 메꾸는 정도 내려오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121선이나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 되겠죠. 여기 121선 정도 수준에서는 한번 rebounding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일봉상으로는, 아니 30분 봉상으로는 말씀드리겠고요. 5분 봉상으로 넘어 들어가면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41,000 조그만 N자 목표치, 그게 이제 약간 오버한 상태잖아요. 넘어간 상태다. 그러니까 넘어갔고, 그러니까 슈팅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추세선을 그으면 살짝 이탈했다가 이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요 추세선보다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 추세선이 맞거든요. 이렇게 근 추세선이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럼 이제 현재 상태의 N자형을 잡는다면 이쪽에서 이렇게 잡는 게 맞겠죠. 조그만 N자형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30분 봉상으로는 보시다시피 45,000 얼마인데 44,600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 지지라인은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40,850원 여기가 가장 강하겠으나 밑으로 혹시 내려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밑으로 내려온다면은 요 앞에 있는 된고점 라인 40,400원과 이쪽에도 이제 된고점 라인이 있긴 있는데 요 라인 38,700원, 800원, 그 다음에 요 구간대로 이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요 갭뜬 라인 있잖아요. 38,000원, 38,100원까지도 밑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여전히 지금 개인이 받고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이 올렸어요. 11%인가 올렸을 테니까요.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좋은 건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단기간에 많이 올라오긴 올라왔죠. 그러니까 저는 요거를 이제 이쪽에 이탈된 전저점, 그 다음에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음봉의 시가 정도까지도 33,000, 34,000원까지도 보이긴 하는데요. 이게 지금 각도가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눌려줄 수 있는 구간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양봉, 요 양봉의 시가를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 그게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아요. 31,750원 정도 되는데 그쪽 부분은 이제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라는 게 제일 관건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날짜 바꾸고, 예. 그리고 저번에 이제 목표치 잡은 곳에 이제 전부 다 왔어요. 딱 그게 이제 거의 종가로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31,000원 잡았는데 31,050원 나왔으니까요. 슈팅 나오면 여기 요 구간 이탈된 전저점 31,600원, 500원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가게 된다면 34,000원까지도 가능하다. 그러면 요거는 일단 없어진 거잖아요. 30분 봉상에 없어진 거고. 근데 이제 추세선 각도가 가팔라요. 그러면 얘는 이제 제가 이제 조그만 마디만 잡은 건데 큰 마디로 따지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되는. 그러니까 32,000 여기 마주보는 고점까지도 일단 가능은 하다라고 보고, 현재 상태에서는 이런 N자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갭 뜬 부분이 있어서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슈팅을 역까지 볼 수 있겠죠. 여기 34,000원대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5분봉으로 가서 볼게요. 5분봉으로 가서도 이게 이제 넘어간 상태잖아요. 이 금액 잡은 걸 넘어갔다 지지하고 이쪽 전저점을 지지하고 이 저점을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이제 갭을 안 메꾸러 온 거거든요. 근데 언젠가는 이제 갭을 메꾸러 오긴 오겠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5분봉상 N자형을 그냥 간단하게 잡으면 이렇게 잡는 건데, 이 갭을 동반했기 때문에 후행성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후행성, 갭을 동반했기 때문에. 그래서 갭 뜨기 전 상태로 요렇게 잡을 수도 있어요. 목표치를 조그맣게 요렇게. 그러니까 얘 이 일진머티리얼즈의 이제 조그만 목표치는 32,000원, 33,760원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여기하고 지금 많이 틀리잖아요. 근데 30분 봉상에 이 두 마디 한 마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내려꽂고 이렇게 올라간 이 마디가 이렇게 올라가는 목표치가 제일 강하겠죠. 강하다는 얘기는 그 목표치에서 나머지 구간은 슈팅. 그러니까 32,500원을 기준으로 해서 33,750원이 슈팅 구간, 그 다음에 32,000원이 저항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씀이 좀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갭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종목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쪽 종목들이 좀 갭이 좀 많은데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요거는 이제 기관 쪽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상으로는 그나마 좀 이제 다른 종목들보다 2차전지 쪽에서는 좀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241선 넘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눌렸다 가는 형식이잖아요. 눌렸다 가는 30분 봉으로 보게 되면, 그러니까 최소한 요 갭을 이쪽에 있는 갭, 그러니까 많이 가면은 지금 여기 74,000원까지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오늘 이제 어떤 모양을 그리냐, 그러니까 61선 돌파 안착을 해서 돌파 안착한 다음에 21선까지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을 볼 수 있다. 일봉상으로는. 그다음에 요거를 지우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N자 목표치 주고 아침에 주고 꼬리 달고 이제 밑으로 빠진 거예요. 이 N자 목표치를. 그러니까 이 N자 목표치는 없어진 거고요. 요거는 하락 목표치도 지금 이렇게는 안 나오니까 없어진 거고. 그럼 이제 추세선을 그리면 각도가 좀 급하지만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현재 이제 하락 목표치라는 게 생겼어요. 에코프로비엠은 밀린다면 요렇게 조그만 하락엔이 생겼거든요. 조그만 하락엔이 일단 생겼다. 얘 120선 돌파 못하면 58,800원, 850원까지 일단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근데 그 위에 이제 댕고 라인이 있고 단저점이 있기 때문에 그까지 59,400원까지만 밀리고 안 올 수도 있다라는 거, 지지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위로 간다고 한다면 현재 상태에서 N자 목표치를 5분봉 가서 잡아볼게요. 목표치 주고 이제 밑으로 밀렸기 때문에 요만큼이 이제 그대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올라가는 마디가 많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여기서 요렇게 가는 큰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있고요. 요쪽에서 밀리지만 않는다면 요런 N자형이 또 하나 있겠죠. 이 전고점까지만 볼 수 있는 조그만 N자형이 또 하나 뜹니다. 그러니까 고점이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크게 간다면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겠죠. 크게 간다면 여기 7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72,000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그 다음에 이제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은 엘앤에프는 조금 개선이 되고 있어요. 엘앤에프는 외국인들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급 면에서는 그럭저럭 괜찮다, 이 종목은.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쪽에 이탈된, 이쪽에 12월 달에 이탈된 저점을 지금 때렸는데, 여기서 이제 눌리냐 올라가냐 요거만 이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1선 터치하러 갈까 아니면 그 정도 부분만 생각하시면 됐고, 제가 보기에는 한번 눌렸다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N자 목표 자본 요 텍스트만 좀 바꾸겠습니다. N자 목표치까지 주고 눌렸다가 다시 이제 반등하는 그런 형태인데, 요거 이제 지워지고 있고요. 현재 N자 목표치는 30분 봉상으로 잡으면은 얘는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요. 이쪽에서 이렇게 땡겨오는 요런 N자 목표치로 잡을 수는 있는데, 요게 이제 작은 N자 목표치예요. 30분 봉상에. 그러니까 19,700원 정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땡길 수 있는 N자 목표치가 있거든요. 그게 241선이나 여기 갭으로 여기 꺾인, 그러니까 21,000원까지도 일단 보이긴 보여요. 근데 일단 조그만 N자형만 잡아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19,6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는데 좀 추세선 자체가 좀 가파르잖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나오는 이런 추세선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가면 이 추세선까지 때릴 수 있겠지만 추세선이 좀 가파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눌렸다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이탈된 전저점이 있긴 하지만 거기보다 조금 더 눌릴 수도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목표치를 준 다음에 이렇게 눌린 구간에서는 조금 많이 눌릴 수 있다. 엘앤에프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N자 목표치는 이게 한참 전에 잡은 거니까 요거 일단 제껴두고요. 어쨌든 요렇게 목표치 주고 일단 밀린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5분 봉상 이제 작은 N자 목표치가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요거예요. 요거. 이게 작은 N자입니다. 이게 19,680원, 뭐 19,650원, 여기랑 일단 비슷한 거고, 큰 N자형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마디가 형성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디가 형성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요까지 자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마디를 지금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5분 봉상에 이렇게 조그만 N자형을 자른 거고, 이렇게 가는 N자형도 있다라는 거. 그것도 유념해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단기적 N자형 목표치만 일단 잡아놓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이 삼화콘덴서입니다. 삼화콘덴서 수급 보시게 되면 얘는 안 좋죠. 지금 안 좋아요. 개인이 달려들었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고, 일봉상으로 이제 도찌가 뜬 거잖아요. 도찌. 그럼 도찌는 이제 방향전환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밀릴 수도 있다. 그렇지만 올라갈 수도 있는 확률도 열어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현재 상태에서 많이 올라간다면 이탈된 저점점 라인이 43,650원, 그러니까 여기 라인과 여기 이탈된 이쪽에 댕고 구간 정도, 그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N자형 목표치 요거는 이제 지우겠습니다. 요건 지우고, 지금 요 추세선 상단 한번 때리러 갈 수 있거든요. 이쪽에서 내려온 추세선 상단. 그거는 요렇게 조그만 N자형 목표치는 약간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마주보는 고점, 그 다음에 이탈된 전저점, 거기가 이제 저항 구간이었기 때문에 한번 밀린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5분 봉상으로 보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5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잡히거든요. 이렇게 현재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N자형으로 잡히고, 하락엔도 보입니다. 하락엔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갭매꾸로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38,350원까지 밑으로 빠질 수 있고, 5분 봉상은 43,800원. 그 다음에 큰 N자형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N자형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큰 N자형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꾸 목이 메여서 47,300원까지도 갈 수는 있다라고 보는데 당장 이렇게 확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이 조그만 N자형 43,900원 정도 되는데 거기서 눌렸다 다시 갈 수 있는, 위로 올라간다면 밑으로 보이는 거 현재 조그만 거 38,350원까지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읽어드리고요. 또 다음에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clears throat> 차읽사 제이였고요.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